보험을 가입하는 건 치료를 받기 위함이지 복권처럼 돈을 벌려고 하는 게 아닌데, 암에 걸리면 뭐 집안 다 거덜나는 것처럼 너무 공포 마케팅을 조장해서 진단금을 많이 가입시킨 경우가 있어요. 물론 내가 여유가 있어서 뭐 오천을 넣든 일억을 넣든 부담이 없다면 상관없겠지만, 요즘 코로나라 경제도 어렵고 생활비도 빠듯한데 이럴 때 병에 걸리면 더 큰일 난다고 보험을 든든히 가입하라고 하면 잘 모르시는 분들이 실제로 이렇게 가입을 하시더라고요. 그런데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나라는 산정특례 제도가 있어서 치료비가 많이 안 나옵니다. 그리고 전부는 아니지만 돈이 아무리 많아도 병 못 고치는 경우도 있어요. 스티븐 잡스를 비롯해서 국내 유명 인사들이 돈 때문에 치료를 못 받아서 돌아가신 건 아니잖아요. 그래서 저는 진단비는 그저 내가 부담 없는 선에서 조정하라고 합니다. 진단비는 많고 적음의 문제라기보단 내가 부담이 되냐 안 되냐 이게 더 큰 문제라서 일단 기본적으로 한 천만 원 정도만 하시고 부담이 안 되면 나중에 조금씩 더 보완하시면 돼요. 무조건 암에 걸리면 돈이 뭐 오천만 원이네 일억이네 많이 들 수 있으니까 가입해야 된다고 해서 그렇게 가입하실 필요는 없습니다.
본인은 보험상품 대리판매업자 초특급의 보험알기 대리점 소속이고 보장성 보험을 판매하고 있습니다. 보험상품을 계약하기 전에 상품 설명서 및 약관을 읽어보셔야 합니다. 기존에 체결했던 계약을 해지하고 다른 계약을 체결하는 경우 보험료가 인상되거나 보장내역이 변경될 수 있습니다.